또 어떻게 아시고 저랑 커플티로 입고 <laughs> 입고 왔네요. 아이 자기 커피도 커플이네요. 제가 창피해요? 여수항이 진짜 최고네. 완도나 뭐 진도 그런 데랑 급이 다르네요 여기가.
이건 항이 아니라고 바보야.
그건 뭐예요?
잘못 왔다고.
<laughs> 참네 진짜. 어쩐지 뭔가 너무 좋더라 항치고는. 어, 여기 여기 터미널. 오케이, 여기구만. 여수 배는 큼지막하고 고급스럽게 생겼네. 근데 화물차가 진짜 많네요. 아, 낭만 오토바이. 초등학교 줄다리기 할 때 그거보다 더 튼튼하겠네. 아하, 너무 귀엽고. 뭐야 이거? 이거 저건 거 같은데? 저 사람 거? 아, 不好意思，这个是你的票，对不对？这个。
아, 감사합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떨어졌어요.
네. <laughs> 엊그저께 오토바이 타고 왔잖아요?
감사합니다.
지금은 차를 타고 가는 이유가 뭐죠? 힘들어서? 그쵸, 힘든 것도 있죠? 그리고 초대 손님이 있습니다. 중국 샹샹. 중국 샹샹이 자기 친구들 데리고 제주도에 비자가 필요가 없으니까 한번 놀러 오겠다 놀러 오겠다 했는데 홍콩에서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또 제가 보고 싶은가 봐요. 바로 온대. 그래가지고 지금 또 제주도 갑니다. 이틀 만에. 확실히 커서 그런지 음료수부터 과자, 라면까지 와, 없는 게 없네. 참이슬이 육천 원? 이 치킨이랑 제육 그리고 소주 해가지고 얼마였죠?
사만 사천 원?
사만 사천 원?
이 새끼들.
<laughs> Cheers.
너 누구나 아는 그 맛?
이천 원에 십오 분. 어서요. 타이밍 보소. 기가 막히네. Good morning. 오, 오. Welcome to Jeju again. 일단 커피 한 사발이 하고 시작해야 되니까. Hi.
너 일부러 학교 왔지? 뭐 먹고 가려고?
컴퓨터 게임관. 여기까지 와가지고 피씨방 할 줄은 몰랐네요. 무슨 피씨방에 컨셉이 있네. 오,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 오호. <laughs> 탑친 보여드릴게요.
哪个哪个？
헤이스덕. 그냥 진짜 애기들에다가 중국인이네요. 완전히. 你好.要吃什么东西?
不知道，你说吃什么就吃什么。
김밥 천국 그런 데 데리고 갈까요?
응.
가성비로? 要不要吃这个?有一但是有一点点辣。
可以，可以。
아, 이거 이거 하시죠, 이거. 경일식당.
他只听到三个 字。
나, 아니, 뭐, 어, 什么了？
你要干嘛？
네. <laughs>
这个车你们怎么？你们打来的车？他的？
어, 他的.
哦，哥哥。
아빠, 아빠 是爸爸。
这个，这不是他爸爸，这是他哥哥。
형 보고 아빠라고 했더니 두 명은 믿는 것 같고 한 명은 안 믿어가지고.
응. 응.
<laughs>
아빠다, 아빠 진짜.
어, 그치 그치.
응.
你们三个人那个爸爸妈妈几岁？
我爸爸妈妈七九的，他八
七九？
다섯
零后的。
다섯 살 차이. 아, 형 결혼 일찍 하셨으면 그러면 이만한 딸들이 있었다는 거 아니야 다.
这么小。
응.
来吧。
경일 낙지 한국 怎么样?
Very good.
Very good.
외부 공사 중이라 가지고.
지금 안 되는 거예요?
네네. 가스, 가스가 오래돼가지고.
哎呀，
知道炸酱面吗？在中国没有炸酱面，对吗？
有，我们
哦。
是北京炸酱面。
中国就是炸酱面。好饿啊！我胃酸了。
等一下，闭嘴。제주도我们也不知道哪里好吃不好吃这样。但是如果看到的时候，哦，这里哦看起来有一点点好吃，如果这样是的话，可以吃。
可以啊，你你你来选择好吗？
OK。제주 감귤.
这个好好喝啊。
<laughs> 근데 귀엽게 생겼다 이거. 香香，你觉得韩国贵吗？还是中国贵？
韩国韩国。
韩国贵，
他昨天吃那个炸鸡，一百多块钱人民币。
我们那里三十块钱。
어.
哎，你是不是结婚了？
嗯，对，结婚了。
我我也感觉你结婚了，我感觉你结婚了。
结婚的话这样是这里有病吗你？
不，你有病。
我我的妈妈买我。你好，妈妈。
你好。
안녕하세요. 밥 먹을 수 있어요 지금? 네. 하나 둘 셋.
식당집에 밥 안 먹는 시간이 어딨노? 지금 밥, 밥 먹는 시간.
아, 점심시간이 있을까봐. 照片一会儿发你。
什么呀？
<laughs> 아, 이해를 못하는구나.
那怎么翻译这样子啊？
아이고, 이쁘다.
说漂亮哦，谢谢。
好看，他说你好看。他감사합니다.
说说韩语。
哦，
감사합니다。
미지근한 물을 먹는 게 진짜네.
왜요?
뜨거운 물 같아.
这个热水吗？
嗯，
为什么？
来不舒服。
是身体不舒服。
Cheers, cheers，新年快乐！
他的生日快乐，Happy birthday！
<laughs> 生日快乐，Happy birthday！
무슨 벌써 하길래.
생일이어가지고 이거 생일 축하한다 그러겠어요? 香香，为什么今天你没有穿衣服啊？
我穿了，这个就是穿的。等一下我要拍照，太土了吧？别看啦。
这个是炸酱面，
这个黑黑的是什么？
这个炸酱。
我吃一下。筷子呢？
等一下。
삼촌 한국 사람이야?
네, 한국 사람.
아, 이쁘게 생겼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진짜 눈도 완전 매력이야. 한국 사람이야?
네.
네, 한국 사람. <laughs>
자기도 인물 좋아. 나 좋은 거 있는 줄 알았잖아.
있어요.
얼굴 관상들을 보면 이렇게 잘생겼다 해서 다 인물 좋은 거 아니야. 제모를 많이 붙었잖아.
제모로는 확실히 있지.
니는요, 여자가 많이 붙게 생겼어.
네.
그 좋은 건지 아니야, 좋아서라.
这个炸酱面好吃吗？
对，nice nice。
아, 이거 맛이 엄청 막 기가 막히대요. 你觉得这个什么？
好吃啊。
好吃啊？
嗯。
근데 춘장인데 왜 양파 넣었어요?
애인 없지?
응?
여친 없지?
응?
어. 그러니까 양파 찾는다, 이가.
<laughs>
여자하고 다니면 양파 안 먹어, 냄새 난다고.
아, 정확하게 여기 혹시 사주도 봐주시나요?
是我们中国的洋葱吗？
아, 对，一样的。
我要的不是这个。
나올래.
갈비탕의 생명은 갈비인데 갈비를 가져가 버리면 선 넘는 거 아닌가요?
심했지.
뭐 나는 갈비 없는 갈비탕 먹으면 되지.
뭐?
你不吃了吗？
어? <laughs> 이게 베이징 짜장면?
嗯。
在我们中国，在那个地方吃的话就有点贵了，普通的都是二十多块钱。
他已经买了我们的这个店，所以这是감사합니다。那没办法。
呃，我懂了，我来了。
啊啊，对对对对对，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시구, 야, 야, 사고 나갔다. 야, 사고 나갔어. 来来来来来来, 사고 나갔어.
아니 어디 나라 노래를 틀어야 될지 모르겠어.
中国，
中国的아, 중국 노래 진짜.
진짜 알아야지.
我们是不是叫他 uncle 啊？
낭만 있네요, 중국 노래. 어때요, 중국 노래?
뭐?
Good. 现在拍照一会儿我们去其他的地方。 야, 여기 이쁘다.
不是蓝色的，有关系，这路吧，他肯定会拍的很丑。
没关系啊。응, 오케이 오케이. 闭嘴. 따라가야 되나? <laughs> 아, 따라가야 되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不好意思不好意思. 참 진짜 어이가 없네. 어디까지 가는겨? 사진에 참 진심이야, 얘들. 확실히 돌멩이 이게 까마니까 이거 물도 까마 보이네 진짜. 어, 샹샹. 어, 好看 샹샹. <laughs> 와, 이거 제대로 와.
你你下来，你下来。
<laughs> 走走走，下雨。哒哒哒哒。这里很多中国人来，因为好看。哎，你好。 <laughs> 더운 거 시키는 게 이게 말이 되나 싶다. 사진 찍느라 정신없고 비 오는데 지금 저기 가가지고 사진 찍겠다고? 네, 메뉴 짠 짠. 这是好看，不好喝吗？不好喝。去买东西，晚饭。现在几点？
四点，太早了吧？
四点，四点还早呀。
OK， 그럼 네 시 반에 가자고 할게요. 四点半我们走。 OK?
哦，
OK? OK OK. 여기도 참 이쁘네.
你给我们拍视频。
어? 또?
哎，怎么跳？再过来给我们拍视频了。你要跟着我们走啊。
아, 따다다단딴.
这可以吃。
어, 快吃。
你要吃吗？你不要，我害怕。
<laughs> 아시고 아시고. 여기 사람들이 이렇게 소원빌로 많이 왔어. 아, 그럼 나도 하나 빌어야지. 구독자 많이 늘게 해주십시오. 저녁에 바베큐 할 거 하러 가는 거죠 지금? 어, 샹샹, 你不可以进去。
为什么？
<laughs> 这个拿出来一个。走了走了走了。
泡菜。
啊，泡菜。
我感觉一桶泡面就足够我今天的晚米饭。
这
中国中国没有吗？
没有，
没有。
중국은 이런 햇반이 없나 봐요.
有自热火锅 你看。
신기해가지고 이렇게 보고 있네. 하긴 중국은 밥을 그렇게 먹진 않지.
你干嘛？
<laughs> 돼지고기인가요?
응?
어허?
이건 쪽갈비.
你知道쪽갈비? 오케이, 쪽갈비. 자, 这个韩国酱可以选择一个辛拉面。
嗯，你给我选一个，我要辣的。 懂了吗？
어, 어, 비빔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嗯。
你要香菜?
嗯嗯， 包着肉吃。
이거? 오케이, 오케이.
먹으면 안 돼.
아, 먹으면 안 돼요?
我不要这个。
아, 我要. 아, 이거 제주도 오면은 감귤 먹어야 된다 해서 얘네들이 감귤 먹는 거구나. 천혜향? 酒.
酒。
어, 这个是酒. 어,
九，
哎，
对. 오렌지? 오케이.
四十二。
Sure.
我天呐！
형은 드실 거죠? 술. 술 드셔야 되잖아요, 형은. 무조건이잖아요.
你要喝酒啊？
这个
你两个人喝。
那我们怎么回去？
你喝酒还开车吗？
택시? 소주 세 병에 복분자에 맥주.
他一个人，
어, 이거는 거의 거의 全部. 와. 어. <laughs>
보통 일이 아니야.
这什么呀？他在干嘛？
中国没有吗？这个 사인? 这个这个这个这个这样。
我们中国直接用手机就行。
我们自己手表也可以，这样自 由我的数学。
아, 여기는 박스가 없대요? 비닐봉지도 없고?
어허.
당황스럽네. 여기다가 고기를 담을 줄 몰랐네요. <laughs>
이게 맛집도 있었어.
여기요? 팀버하우스?
음.
뭐 아래에 식당도 있네요?
这里多多少钱一晚呀？
십만 원? 둘이.
到喽！哇，
와우. 숙소가 너무 좋고 기분도 날씨도 좋고.
看一下你的房子。哦，是这样的，就你们韩国人都是这样的吗？
어, 이게 제일 무거웠어.
<laughs> 你背的是最重的。
네. 바쁘고만 바꿔. 저거 지엔 하느라 바쁘세요. 来. 그 편집할 때니 지금 어? 그 편집할 때요. 어, 你的朋友.
我的姐姐。
아, 你的姐姐. 什么了?
시작 바로 하면 되겠어요.
알겠습니다. 저놈의 가신 애들은 아주 그냥 일어날 생각을 안 해요.
아이고, 남자, 남자들이 있는데 뭘.
아니요, 저는 남녀 평등 세상이라.
我去内蒙古的时候，我的去内
자, 자,
啊？
蒙古的时候，我的广
过来.
怎么了？
我的我的A P P 在广东。
아, 你 你做工作，拍拍视频。
哎呀，我不要做啊，很热啊。
아, 一点点。过来。자, 오늘은 어떤 걸 구워볼까요? 한우 부채살, 살치살, 등심,
你的手套脏啊。
不酱是这个。
哦。
嗯，过来。 소리는 안 나요?
谁过来给他拍呀？咩咩过来给他拍。我妈的，有病吧？
你休息吧。
没了。
아, 休息，拜拜。 들어가란다고 바로 들어가네 저거. 아유. 아.
有个筷子吗？
어, 筷子没有，里面。
房间拿筷子。
아, 뭐.
哇，好香啊！
好香이라고만 하고 이거 움직이지도 않아 이거. 어?
<laughs>
웃기야. 아우. 아.
제슈. 筷子 아.
热不热？
아.
辛苦了，看到思密达。
오케이.
好假呀！
와.
哇，哇个屁！
음, 김치까지?
嗯，不烫。
好吃吗？
嗯。
你呢？好吃오케이.
OK，好吃。
응?
나 할게.
예. 이제야 뭐 펜션 온 느낌 나네요. 오케이. 그럼 제가 라면 할게요. 아유, 맘 편하겠네 아주 그냥. 이놈의 가신 애들은 계속 핸드폰만 하고 오죠.
要吃了吗？
음.
这要烤的吧？
怎么样?
OK，好喝。
오케이야. 섞여 있는데 이거 또 섞어 먹네? 어?
然后，妈呀，牛人！
谢谢. 제가 한 입 싸왔습니다. 어때요?
嗯，
这个尝一下吧，这个一点点，然后吃这个，啊，在一起。
加在一起。
爷爷，这个一人一半好不好？
啊好。嗯，好吃。
好吃吗？啊，好吃。
嗯嗯，一点点我。
没问题。这样这样啊，还可以。
哥。
Good.
你说的，你喝的，你刚才不是这么说的，你在超市的时候不是这么说的，你在超市的时候说你喝的。
두 달 뒤에 얘가 운전면허증을 받는데 얘가 이미 차를 사버린 거예요.
不会。嗯嗯
어, 그, 但是你有车.
嗯。
아, 진짜 실수다.
진짜. 자, 짠! 见到你高兴，Cheers！
新年快乐！
新年快乐！
Happy birthday！
<laughs>
끝났나 해보시지 마.
Happy New Year！
자, 또 어떻게 하루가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잔 듯 안 잔 듯 보이시죠? 다 정리 끝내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펜션에는 자주 안 놀러 왔는데 이게 매너라 그러더라고. 정리하고 가는 거. 快点! 야, 快点! 你好.
老公，有病吧？
对，
자, 자들 싸우는 거 아니지?
干嘛？
<laughs> 쟤는 싸우는 거 아니에요.
那不是。
항상 화가 많아.
<laughs>
뭐래요? 그는 너희들이 어젯밤에 자자마자 네가 그의 뒤에 있다고 말했다.
你说的。
<laughs> 어저께 저희가 같이 잤잖아요, 두 명이서. 누가 수비고 누가 공격이었어, 그런 얘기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형이 수비였어 라고 얘기한 거거든요.
너?
중국 애들은 그런 농담을 그냥 거리낌 없이 하는 것 같아요.
진짜 계기가 많아?
얘네들 친구 중에서도 게이들이 엄청 많다니까요. 그러니까 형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아요. 다 이러고 있거든. 那怎么办？
怎么了？怎么了？下雨了。
下雨了。
烦死了！你们这天天下雨，为什么？
为什么每次我们一去一出门就下雨？
一出门就。
분위기 아주 좋구만요. <laughs> Oh my God. Oh my God.
하루가 영어로 뭡니까?
One,
오, 그러면은 이틀은요?
Two day,
삼 일은요?
삼 day.
와, 영어가 많이 느셨네요.
내 미국 가도 되겠어.
한국 사람들이 어렸을 때부터 영어를 했어가지고 은근히 소통은 될 거예요. 그러니까 형도 깜짝 놀랐다면서요.
나 놀랬지.
영어를 이렇게 잘하는 줄은.
내가 영어를 이렇게 하는지 몰랐어.
Unbelievable.
생활 속에서 이게 조금씩 쓰니까는
음. 어우, 저 개놈의 새끼.
好大 声啊！
아, 근데 말이 조금 비실비실하다.
말이 힘들었나?
예, 말이 힘들어하네.
<laughs> 이 말은 제일 힘드네. 요 말은 뭔지요?
<laughs> 야, 马上到了，这个是성산일출봉. 정작 한국인인 우리가 더 관심이 많네요. 사진 찍는 거에 관심이 있지 성산일출봉에 관심 있는 건 아니에요.
음.
热死了！
참 예민한 아가씨들이에요.
Sorry.
한국 그 서울은 안 와봤잖아요.
음.
그 아파트 같은 거는 여기에 많이 안 보이잖아요.
음.
그래서 저희들 집도 사는 곳이 뭐 이런 집들이냐 주택이냐, 그러니까 이제 아파트에 산다 한 며칠 동안 계속 얘기했는데 안 믿어요.
음. 음. 음.
왜냐면 얘네들이 한국 온 건 여기가 처음이잖아요.
음.
근데 다 있는 건 주택뿐이고 이처럼 기와집에 살 것 같다.
음. 음.
아파트라고 얘기했는데 계속 기와집만 얘기해.
음.
왜? 기와집만 보이니까. 잘 사는 사람들은 거기 산다고 생각하고 저희는 못 산다고 생각하는 거 아닐까요?
음. 아니?
어? 他要睡觉。
又睡觉了？
哦，
어.
좀 멀어, 멀어.
응.
他昨天晚上没睡觉吗？
가다 뒤져. Bye.
Bye. <laughs> 세계 자연유산 성산일출봉. 这个免费。 그래, 여기서만 봐도 충분하지. 이거는. 全部都是中国人. 다 중국 사람들이네. 不好意思，不好意思，对不起。
你过来。
我是免费吗？
别动啊！
我手机发烫了，让他休息一会儿。
어, 师傅师傅. 사진만 찍다가 집에 돌아가겠어.
拍视频，
따다다다다다.
然后再转过去那些景拍。
와, 짱.
啊， <laughs> 对。
아, 진짜 근데 여기 해녀가 계셨네. 그래서 진짜 해녀의 집이었구나, 여기가.
太远了。
아, 对，海女。啊，看看这个，这个，嘣，就知道吗？
哎，你去帮他补光啊！我来，我来，还是我。
알겠어. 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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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요. 모래 엄청 까맣다. 아.
这，等一下，我拍一下。
<gasps> 뭐야? 얘네들은 지치지도 않나봐. 이렇게 사진 찍는 거. 대단하다.
哎，我中国邪教，对，就是不好的一些，就是搞传销的、骗人的、给人家洗脑的，不好的。
어? 中国邪教。뭐, 어, 不好的。
对。
这不一样吗？这个是橙子，我要橙子的吧。
对，对。
你们俩喝的是橙子。
这帮 帮我打正呗。
시원한 거라고요? 아, 전 한국 사람이에요. 네. <laughs> 아, 직접 내린 거.
직접 내린 거예요.
탕후루.
我不要。
你不要。
嗯嗯。
好喝？음, 중국인들이 진짜 많이 찾나 봐요, 이런 거를.
아무래도 날씨 덥고 하니까 요즘 잘 나갑니다.
음, 这个好喝。
这个好喝，这个太甜了。
<laughs> 黑猪肉可以尝试一下。
嗯，好吃。
给我吧。
烫啊！
음, 진짜 맛있다.
是吗？
어, 그냥, 그냥, 근데 그냥 소세지 같은데?
我再吃一块，我 再吃一个。
어, 음, 그냥. 귀여운 것만 보면은 그냥 사주고 못 쓰는 것만. 아, 여기 스티커 사진집이었구나.
比萨卡不行。
卡不行钱。
这不是Visa 卡吧？钱 OK。
因为我是韩国人。
对。
<laughs> 여기에서 실시간 거래를 하네. <laughs> 돼지 한 마리에 자몽, 귤, 쥐 한 마리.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是拿我手机的。
오케이.
你你站后面，我站前面，可以。洋洋去那边。还行。
음, 빠이빠이. 어, 어, 빠이빠이.
拜拜。喂喂，
왜?
영영, 영영 못 가.
为什 么下雨？
알았어.
커피 마시다. 커피 마시다?
맛있다?
마시다?
그저 그렇다.
그저 그러라? 니 담나 마시.
<laughs> 자, 니 겁나 맛있다. <laughs> 빠이빠이, 쇼시.
拜。
什么样？
甜甜的。
一点点的，然后呢，吃这个，一点点。OK，好不好？
那个海鲜豆腐汤，什么鱼？
이거 뭐예요? 멸치인가? <laughs>
嗯嗯，我喜欢这个，有点咸。
好吃吗？고기 맛있게 먹는 방법. 아, 이거 순서대로 하는 거야 지금?
찌개 시키셔가지고 찌개 아직 안 나와가지고 아직 안 드린 거거든요. 찌개랑 같이 드릴까요?
저기 지게 아니야?
아니면 아니요, 저거는 멜젓이에요.
嗯，鱼酱。
멜
나와?
<laughs> 不好意思，这个这个不是豆腐汤，跟一起啊。
这是什么？这个蘸这个吃的。
对对对对。 <laughs> 그래놓고 두부탕 좋아한다고 멸젓인데. <laughs> 짠. 尝一下。
刚刚是这个什么啊？
<laughs>
这个也好吃。
这个你也喜欢？
嗯，我也喜欢。嗯，是特别好吃。
你眼睛伤？
为什么？
어, 这个好. 안경 없는 게 낫다고. 밥까지 야무지게 비벼 드시네. 아, 생각해보니까 열무김치도 없네.
这是凉凉面吗？
你啊，不是不一样的，但是你尝一下吧。
嗯，好吃。嗯，我给你尝，尝下，我已经吃完了，
好吃吗？형은 어떠세요? 맛이? 열무국수?
무슨 맛?
<laughs> 얘는 소주를 사이다에다가 타 먹네.
好喝，
어, 好喝.好喝吗？
好喝。
아, 가, 아, 感谢 감사합니다. 아, <laughs> 형이랑 닮았다고요? <laughs> Cute.
看这个，让我看看，让我看看，让我看看，给我看看。
어느 장벽이 이렇게 답답한지 몰랐어.
어. 성산일출봉 때문에 너무 힘들었네 오늘. 어허. 어, 진도 업그레이드 버전이네. 어쨌든 이번 여행 일 박 이 일 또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샹샹이랑 나오는 그 영상을 사람들이 너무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제주도 영상까지 다 같이 찍게 됐는데 어, 생각보다 재밌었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